Today 게임은 머시나리움 버섯인가? 요렇게 생긴 로봇이 나오는데 얘가 여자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인데 납치당했대. 로봇 여자친구 구하러 가는 게임인데요. 아주 유명한 명작 게임이라고 합니다. 너무 재밌다. 내일 학교 다녀와서 또 해야지. 명작, 개추.
너는 여자친구가 없지 않느냐?
머시나리움!
땅콩도 여자친
새 게임 플레이를 가져. 오, 가는군요.
하마형이 바보에 게임도 못하는 솔로일 수도 있죠. 다들 하마형 놀리지 마세요.
오. 오. 오, 쓰레기 버리는 로봇인가봐. 오. 날라다닙니다. 오. 여기서 시작. 뭘 어떻게 시작하라는 거야? 아, 이걸 들어서 이 다리 부분인 것 같고요. 제 로봇을 조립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머리를 끼웠더니 로봇이 닿을 수 있는 범위의 물체나 캐릭터들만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건 뭐죠? 얘는 뭐야? 바퀴벌레인가? 아니다. 장수하늘소인가? 언제든 로봇의 머리를 눌러 몸체랑 못 들었어. 아, 몸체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다. 이거 팔이랑 다리를 찾아야 된대. 얘는 뭐야? 아, 여기 있나 봅니다. 올려서 이걸 잡아서 먹어.
저 하만 주면 이시죠?
나중에 쓸 용도로 아이템 모을 수 있다. 아, 여기군요.
그 선물로 작은.
아, 혹시 얘한테 갖다 주면 되나? 컨트롤에서 얘를 잡아서 얘한테 줘볼게요. 꺼내서. 자, 여기 있다. 장수하늘소. 다리를 만들어줬습니다. 오, 일어섰어요. 이건 가이드북이래. 정말로 나아갈 수 없을 때만 사용하래. 얘는 힌트고, 늘려서 이거를 밀어. 아, 이거를 구부려서 가는 거구나.
오늘 가이드북 자주 봐서 너덜너덜 해지겠다.
아니야? 아니라는데? <laughs> 여기 가봐. 이 실 뭐야? 실 잡아봐. 그렇지, 실 빼. 그렇지. 실을 입에 먹어. 실을 먹었습니다. 아, 실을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일로 가봐. 내려가봐.
나아갈 수 없을 때마다 가이드북 펼치면 가이드북 마지막 장까지 다 보겠네.
아, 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구나. 아, 뭐라고 임마? 어이, 뭐야. 아, 이거 자석을 뽑았습니다. 자석을 뽑아서 인벤토리 저장했어요. 인벤토리에 두 아이템 합칠 수 있다. 아, 이렇게 합쳐서 자석.
오.
이해했다. 여기서 이제 물고기 낚시를 해야 되는 거구만. 꺼내봐.
우리 하마형 바보 아니에요. 그냥 바보예요.
아, 좋아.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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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그렇지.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밑으로 떨어뜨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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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이 여기 떨어져 있었구나. 아, 오케이. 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렇게 갑자기 쑥 간다고? 죽었었지만 살아났습니다. 철분을 섭취했군요. 좋아요. 앞으로 가보죠. 굉장히 작아졌어요. 예. 멀리서 보는 건가 봐요. 예. 저 뒤로 멀리까지 가서 성 같은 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뒤에 누가 따라오는데요? 어? 뒤에 누가 따라옵니다. 오. 누가 따라와서 저를 때렸습니다. 이 싸가지 없는 놈. 하나, 둘, 하나, 둘. 아, 저건 뭐야? 아, 군인들인가 보다. 어? 아, 내려서 저기다 해야 되는데. 아, 해준다. 오케이. 그래, 걸어간다. 오케이. 나도 이제 가면 되나? 설마 나는 안 통과시켜주나? 아, 저 검은색도 밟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쵸? 이거를 올려서 나도 땡겨보지 뭐. 계세요? 예. 예, 밑으로 좀 내려주십시오. 선생님. 싫어요? 왜요? 저는 안 돼요? 왜요? 저는 하위 로봇인가요, 혹시?
형은 못생겨서 안 되나봐. 입국컷이야.
여기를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볼까? 아, 그러네. 올라가. 끝이야? 근데 이건 뭐죠? 오! 콘을 먹었습니다. 콘을 꺼내서 썼어요. 아, 혹시 변장하는 건가? <laughs> 올라가봐, 올라가봐. 선생님, 저 왔습니다. 아, 여기 위에 전구가 있네. 그지? 아, 이 전구를 뽑아야겠다. 어떻게 뽑지, 전구를? 안 된대. 전구를 뽑아야 되겠어. 이 상태로 올라가면 되나? 아니, 내 줄어드는데? 뭐야, 뭐 먹었어? 위에다 꽂아. 그렇지. 올라가. 밑에 거 꺼내. <laughs> 아, 오케이. 끝까지. 더. 그렇지. 그 다음에 늘려. 전구 뽑아. 그렇지. 좋아! 안 돼!
공손하게 열어주세요 해야 열어주지.
아, 죽진 않는군요. 이제 전구를 꽂아. 왜? 여기다 놓고 모자 다시 가져오고 모자랑 합쳐볼게.
혹시 전구를 먼저 꽂은 다음에 모자를 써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러네. <laughs> 순서가 있네. 순서가 있어. 됐다. 열어도 안 된대.
시간에 아까 그 자석으로 레버를 당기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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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미치겠어.
게
나는 너무 싫어.
아,
편하지 않았을.
정보.
뭐 움직일 공간도 아, 두 개가 있어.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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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페인트!
하다가 트위치까지 입단했다.
모자를 페인트 칠해야 되는구나. 물에 가서 페인트를 담가놓고 모자를 담가야 되나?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굉장히 섬세하구만. 아무데나 이렇게 버려버리면 어떡해. 아이, 그걸 왜 빼? <laughs> 미치겠어. 아, 이거 담그라고 임마. 염색! 아니, 이거 못 쓰지 말고 담그라고 여기다가! 아! <laughs> 제발 담궈줘. 그래요, 제발. 그렇지. 됐다, 됐다. 드디어 똑같아졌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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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문 열어줘요. 오, 열어준다, 열어준다. 거의 노안이 오셨나? 이걸 모른다고? 간다!
야, 넌 몇 번을 봤는데 이걸 속냐.
그니까 그걸 속냐? 여기 점프해야 된다.
형이 나오네야 말 안 듣는 게 형 컷박이인데.
점프해야 돼. 야야야야, 점프해야 돼. 아유, 그냥 떨어져 버렸네 그냥. 아우, 그냥. 자, 여기는 어쩌라는 걸까요? 일단 여기로 걸어 올라가 볼게요. 아, 계단으로 갈 수가 있고요. 이거를 내려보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지나간다? 이건 뭐야? 갈고리 같은 거 얻었습니다. 여기다가 걸어. 아니야? 아, 이거를 여기다 걸어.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걸 땡겨서 걸어 여기다. 어? 아니, 어쨌든 갈고리 하나 완성시켰습니다. <laughs> 아니면 반대쪽 거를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아!
환장하겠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속도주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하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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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 <laughs> 힌트 보라고?
우리 그냥 솔로로 살자.
여기 이렇게 꺼내라고? 아, 근데 이걸 안 봐도 될 것 같아. 진짜 모를 때 보자고. 아, 나 알았다. 여기 지나갈 수 있구만, 밑으로 하면은. 아, 깨달았다.
저 갈고리를 제가 도리도리 못하게 고정시.
여기서 지나갈 수 있는 거야. 아, 그렇지! 뭔데 이거?
형 그냥 여친 없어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살자.
아.
내가 잘못했어.
<laughs> 이건 뭐죠? 아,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네. 규칙이 뭐야? A1이 여기야? A2는? A2가 여기야? 아, A가 여기 라인인가? A3에다 갖다 놓고 여기서 올라가면 되겠다, 그치? A2에다 해야 된다고? 어? 아, 점프가 되네요. A2에다 하니까. 오. 아, 옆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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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굉장히 대가리가 똑똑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꺼내. 그렇지. 뭐야 이거 모종삽 같은 거 하나 꺼냈고요. 아, 지나갈 때 푸는 거다. 삽이잖아, 그지? 어, 뭐야? 아, 여기다가 설치해서 못 지나가게.
어우, 쟤 도리도리 하다가 목 나가겠다.
넌 못 지나간다. 이걸 하라고? 아, 오케이. 쿵쿵쿵. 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 바퀴를 뽑았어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그리고 타요? 탄 다음에 이걸 하고 간다. <laughs> 가자! 오케이. <laughs> 통과. 오, 재밌다.
가가가가가가가.
재밌어, 재밌어. 뭔가, 오, 위에 저기 벤트가 떨어졌습니다. 어, 누군가 나왔어요?
오, 거미줄을 타고 내려오는 누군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고 있네요. 제가 계속 먹었던 건가 봐요. 제가 이거를. 그거 제가 드린 겁니다. 제가 드린 겁니다. 그거. 좋으시죠? 어? 뭘 생각하는 거지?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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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어릴 때를 회상하나? 바구니를 들고 부셔버렸습니다. 아, 일진이었네. 아, 싸가지 없는 놈 복수할 때가 왔다. 좋았어. 독이 든 산딸기를 넣어놔야겠구만. 싸가지 없는 놈이었네. 아, 저걸 먹고 갑니다. 아, 이렇게 확인. 대충 알았어. 이제 버튼 있네. 눌러봐. 오케이. 가봐. 봐봐. 뭐야? 1, 2, 3. 뭘까? 이거 눌러봐. 아, 인형 뽑기다. 뭐야? 아, 얘로 잡고, 어? 이거 돌지 마봐. 아, 이렇게 잡아서 올리고, 두 번째는 회전하고 다시 내리고 놓고. 됐네. 이거다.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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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좀 움직여. 줄여서 빨리 움직여. 아이 새끼야. 로보트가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이거. 봐봐. 여기서 이걸 해야 되나봐. 됐다. 가 가 가 가. 아이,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예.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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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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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어. 가 가 가. 타 타 타 타. 됐다. 오케이. 이러면 한 바퀴 돌아오겠지? 한 바퀴 돌아와서 한 번 더 하겠지? 그렇지. 뭐야? 아예. 아예, 한 번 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아유, 정말. 처음에는 내린다.
우주하마님 최근에 보기 시작했는데 요즘 내 웃음베림 유실시간이라 인사드립니다.
두 번째는 한 바퀴 돈다. 세 번째는 내린다로 하고 누르고 빠르바바바바바바 가서 타 타 타. 됐어. 기다려. 이번에 됐다. 그래, 잡아. 그렇지. 가.
싸가지 없는 놈 잡아서 용돈을 넣어야 하는 거 아니야.
가! <laughs> 제발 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열쇠 이거 얻어. 내놔! 뭔 열쇠요 이거?
형이 아니라 일진을 태우는 거 아냐?
아, 씨. 아, 내가 아니라 일진을 태운다고? 왜? 아, 여기 뭐 있다. 레버 있다.
아! 뭐야?
아니 그걸 형이 왜 켜키우키우키우키우 그 일진을 넣어야지.
아, 새로 오네요. 아! 야, 일진아, 왔다. 먹어라. 아! 나 개똥멍청이네, 여러분들. 1번을 할 필요가 없잖아. 1번은 한 바퀴 돌고 와서 이거 하면 되는 거잖아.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제가 한 바퀴 돌고 오는 동안 가서 타면 되는 거야. <laughs> 해, 동멍청이네, 그냥. 야, 좋아. 간다. 잡아서, 좋아. 그렇지. 좋아. 그 다음에 불길에 넣으면 안 되는 거였어. 여기 이게 꽂는 거 있네, 여기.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잡아서 지금. 지금, 그렇지. 아우, 다행이네. 그냥 됐다. 이거를 꺼내서 여기 딱이죠? 아주 딱이에요. 사이즈 딱이죠? 오케이. 열었습니다. 뭐죠? 아, 전선을 환장한다. 전선을 뭘 어떻게 하는 건데? 아무거나 잘라봐. 씨. 다 거꾸로 해봐. 다 거꾸로 했습니다. 이제 가요. 아, 이게 파란색이 좌우고 이거네.
왼쪽 아래 전선 바꿔가지고 오른쪽 위 원통으로 들어가면 돼.
아,
산 넘어 산.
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다. 거꾸로네, 그러면. 아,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 이 정도는 노방종 각이에요.
내 바꿨더니 거꾸로 됐네. 그러면은 잡아서 중간에 버리는 걸 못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아, 오케이. 일단 한 바퀴 돌아와야 되고. 그렇지. 잡았지. 여기로 가고. 점프. 됐어. 나봐. 그러니까 봐봐. 파란색은 좌우로 가는 거고 이건 위아래로 가는 거잖아.
웃음이 나오는 게냐?
파란색을 바꿔야 돼. 자, 방향을. 이렇게.
형 제발.
뒤로 간다. 와, 됐다, 씨. 아, 제발, 제발, 제발 내려, 내려. 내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타! 그렇지. 좋아. 그렇지.
로봇 저기 탈출 못해서 이제 복수대상 우주하마로 바뀜 유유.
가. 그렇지. 됐다. 드디어 실진 새끼 좁혀러 갈 수 있다. 드디어. 드디어. 어? 다른 분이 나오셨는데요? 총을 들고 계신데요? 어? 일진이 아니었네? 블루베리 창고였네, 그냥. 저기다가 넣고 잠궈서 만약에 저기 내려가면 쟤네들이 나를 저렇게 괴롭히겠지? 그렇지, 저렇게 만들 거야 아마.
저거 셔틀인.
그런 생각을, 무시무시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돈을 훔쳐서. 쟤는 뭐야? 자, 아까 그 전구잖아.
나 방금 들어왔는데 분위기만 봐도 평소에 혐아명이라는 건 알겠어.
아, 숨겨놨다가 괴롭히려고 그냥. 헐. 그래서 날 본 거 아니야? 어! 어! 잡혔습니다! 어? 잡혔습니다! 조졌습니다! 조졌습니다. 아이고, 잡혀갔습니다. 어. 하이. 담배? 담배가 어딨어, 임마, 내가. 휴지를 뜯어? 먹어. 휴지로 담배를 만들어주는 거네, 이거. 여긴 뭐야? 아, 내려가봐. 가봐. 손 집어넣어. 그렇지. 저기요. 휴지를 드립니다. 담배를 주세요. <laughs> 아니래. 이거 뭐야?
거래를 하러 왔다.
풀떼기 뜯어. 그렇지. 야! 담배 이거네. 어, 빠진다, 빠진다. 오. 오, 주워, 주워. 오. 그렇지. 젖은 이끼랑 담뱃잎이.
나는 너가 노담이었으면 좋겠어.
아이씨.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꽂는 거다. 여기다. 아니야? 여기서 더 할 게 뭐가 있지? 여기밖에 없는데. 올라가서 젖은 나무 잎으로 여기다가 올려. 그걸 말려. 그렇지. 말렸잖아. 됐어. 그 다음에 이걸로 담배 만들어. 그렇지. 됐다.
야, 네가.
야, 펴라, 이 새끼야. 라이터 가져오라고 하기만 해봐, 그냥 아주 그냥. 아니, 담배를 뭐 하는 거야? 어차피. 아, 거기가 <laughs> 아, 거기가 그거야? 아, 너 자동차였구나, 전생에. 어, 팔이 떨어졌는데? 어, 고맙다. 어, 이거를 이렇게, 그렇지. 안녕하세요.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어, 에잉? 더 늘려서, 어휴, 어휴, 여기 아까 그 친구도 잡혀왔네요. 잡을래 말래. 보리, 보리, 쌀! 아예, 아니야. 누구? 어, 뭐야? 어? 옆구멍이 있었어? 잡았다이? 땡겨, 땡겨, 땡겨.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빗자루, 빗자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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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 빨리 안하면 저 퉁퉁이 들고 있는 기술이 팔 떨어지겠어 ㅋㅋㅋ.
그렇지! 빗자루 얻었다, 드디어. 와, 빗자루랑 연결해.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무조건 이거다, 그지? 팔 돌려주고 꽂아. 그 다음에 돌려. 감옥 탈출이다, 바로. 뒤졌다, 그냥. 그렇지. 수고해라. 좋아. 아.
어디로 가? 아, 일로 가는 게 맞았네? 여기서 올라가. 이거 열어. 그래, 열어. 그렇지. 오, 피해야 됩니다. 오, 안 돼! 저 새끼 저거! 잠깐만, 여기로 왔다. 어? 만약에 얘가 발견하면은 총알을, 아, 옛날 일인가봐요. 위에서 여자친구랑 놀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애가 새 총으로 설마 나를 때려서 땅에 떨어져서 박혀버렸습니다.
손버릇 나쁜 건 누굴 닮아가지고.
일진이었네, 이 새끼도. 복수다. 아, 열쇠를 보겠지. 아, 그렇지, 넘어뜨려. 그렇지. 지금이야. 블루베리. 아, 총알. 총알 얻었습니다. 총알 없어. 좋아. 이제 걸려도 돼. 수고려. 총알 빼러 간다. 이때다. 나가. 그렇지. 좋아. 가. 도망가, 빨리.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천천히 다녀? 아, 나 알았다. 열쇠 훔치는 거네. 열쇠 훔쳐. 됐어. 그럼 올라가서 열쇠 꽂아. 꽂아. 돌려. 됐어. 한 번 더. 그렇지. 돌려. 뒤돌아보지 마. 너 뒤돌아보지 마. 됐어.
아니 그냥 그 빡종으로 죽여도 괜찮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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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이거 보인다. 얘네들 보인다. 얘네들 아까 거기 감옥 아니야 거기? 어잉? 어잉? 감옥에 있던 애들입니다. 감옥에 있던 애들 왔어요. 뭐지? 아, 열어줬구나! 내가 열어줬구나, 이걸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왜 그냥 도망가! 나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니, 다시 잡혀갔어.
퉁퉁이랑 비실이 왔어.
퉁퉁이랑 비실이 잡혀갔어. 아, 귀여운 녀석들. 오케이, 내가 얼른 나가서 구해줄게, 얘들아. 아, 뭐야. 내가 뭐 했어야 되나? 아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잖아. 아이, 개같은 게임아. <laughs> 그냥 바닥에 구슬을 뿌려서 넘어뜨리면 안 돼. 진짜 나홀로 집에처럼? 되네? 된다고 이게? 이 새끼 이거 뇌진탕 걸려가지고 사망. 좋아. 뒤돌아본다. 응, 구슬. 응, 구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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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가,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됐다. 빨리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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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맞아 이게? 여긴 뭐야? 아니야, 들어가. 아, 여기로 다시 왔어? 아, 탈출할 수 있는데. 아, 여기 다시 왔구나. 이거 뭐야? 뭔데 이거? 시간이다, 시간. 뚫어뻥. 아, 뚫어뻥! 뚫어뻥! 그렇지. 좋아.
뚫어뻥 가져가죠 형.
그 위로 올라가면 안 돼? 된다. 따라가보자. 어떻게 됐나? 그렇지. 오. 어? 야, 똥, 통, 통. 잘 익었나? 아, 여기 시계가 막 돌아가고 있네요, 여기. 페인트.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야, 이거 일단 봐보자. 뭐야? 어. 아! 어? 폭탄으로 쟤네가 뭘 할라 그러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그 폭탄으로 이 악당들이. 내 여자친구는 어디 있을까요? 와, 스파이더맨이네? 저 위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가고 있네요. 지나가던 똥구멍, 개 똥구멍 주름으로 봐도 진짜 얘네 악당이잖아, 그지? 폭탄 설치했다. 큰일났다. 어떻게? 아, 저걸 내가 빨리 꺼야 되나 보다. 시간을 해가지고. 아, 큰일났다. 바쁘다. 불을 껐더니, 어! 불을 껐더니 시계가 4시 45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어? 뭐야, 열리는데? 어, 뭐야? 아, 빨리 가야 돼요. 근데 일단 지금 그게 아니에요.
아우 카구팔 마렵네 ㅋㅋㅋ.
스나이퍼 못 쏴? 로보트가? 4시 45분. 오케이. <laughs> 얘 천재인 것 같아.
형 근데
뭐야 이게? 뭐야? 아, 저 안에 초록색을 다 맞춰라.
지나가는 강아지 똥구멍은 왜 자꾸 보는 것이냐?
내 마음이다. 어, 껌이지. 어, 이런 거 좋아. 가져와. 뭐야, 뭐 주냐? 총! 좋아. 아, 밀 수가 있군요.
미안해, 오늘은 못 지키겠다.
어디까지 미는 거죠? 어? 왼쪽으로 갈 수가 있었어. 오! 저거 누구야? 제가 내 여자친구라면 구하지 않겠어. <laughs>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저기 네 여친 지나간다.
뭘 네 여친 지나간다. 얘 내 여친 아니야. 우산 좀. 어? 얘는 얘 여친인가? 강아지를 잃어버렸나? 이건 뭐야? 환장 브루스 레볼루션이다 그냥 진짜로. 왜 화살표가 내려왔는데 안 올라가 다시? 뭐야 이거?
그럼 걔 여친인가 보다. 미안하다.
어? 아, 이거 뭐야?
어? 아, 이게 초기화구나. 이거를 올라가야 되네, 여기 위에. 우산! 그럼 뭐 바퀴벌레 데려와야 돼? 환장한다 그냥. 강아지가 어딨어. 아, 저기 있었네. 나는 아까 저 감옥에 있던 그 바퀴벌레 데려오는 건 줄 알았지. 야! 아, 여기다가 해서 이걸 해서 얘를 땡겨라. 아, 이거 합칠 수가 있는 거였어?
이전 반대편에 강아지 보이던데 총에 있는 고리로 팡하는 거 아냐?
그렇지, 땡겨. 그렇지. 저걸 어떻게 없애지? 이게 뭔데? 한 칸씩만 건너뛸 수 있대. 그럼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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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에라이, 되는 거야 이게? 어떻게 바꿔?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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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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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칸씩만 뛸 수 있어. 두 칸 이상 같은 화살표가 있으면 안 돼.
아! 오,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입니다! 오! 아, 됐다!
형 밑에 동그라미 의자가 왼쪽 레버 위.
드디어 이거 하나만 밀 수 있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근데 이건 진짜 좀 똑똑해야 되겠다. 올라가! 대가리 뻗어! 올라가! 그렇지! 의자, 씨.
그래서 저 핑크 어머님은
뭔데 이거 두더지 잡기 이거. 이거 쏘는 건가 본데? 이거 쏴서 이거 터트리는 건가 보다. 이건 뭐야? 아, 여기 밑에 이거 <laughs> 여기 물 나옵니다. 잘 보세요. 이거 누르면 물 나옵니다. 보이세요? 시럽 한 방울만 넣어달라고? 어, 뭐야? 아, 앞으로 옵니다 얘가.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하면 일로 옵니다. 아, 일로 옵니다. 왔습니다. 강아지가 로봇 강아지잖아. 그러니까 오이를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오이를 강아지한테 가야지. 아, 이게
형 혹시 캐릭터가 깡통이라 거기에 맞춰서 생각하는 것도 깡통으로 바꿨어?
<laughs> 죽을래? 오일 먹을 사람, 오일 먹을 강아지. 그렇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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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형, 나 너무 깜짝. 우리 애가 착해.
요놈 딱 걸렸지.
독사들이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 유형이 안 봐줘 어유.
그렇지. 조동아리를 그냥. 그렇지. 그렇지. 먹어버렸어? 강아지 여기 있으니까 빨리 우산이나 내놓으세요. 자. 야, 그렇게 함부로 다루면 어떡해. <laughs> 아, 이 아저씨가 더 함부로 다루네. 아, 버려버렸어, 내 거. 아, 찾았다. 주인 찾았다. 아, 우산 겟.
가 깡통 로봇이라니.
어?
로봇은 입력한 대로 출력은 되잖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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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간다, 간다, 간다.
비교 no no.
휴. 로봇이라서 물 맞으면 안 되나봐요. 오일은 괜찮은데. 예, 꼭 우산을 써야 했냐? 싸가지 없는 놈아. 아우, 그냥.
쟤 도리도리 하는 거 킹받네. 앞으로 엄마한테 뗐을 때 저거 써야겠다.
우산 날라갔어.
히.
우산 날라갔고요. 어서 가서 여자친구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건 뭐야, 이건 또. 이게 내 여친이면 나 진짜 게임 끌 거야. <laughs> 아니겠지? 위로 올라가서 바로 여자친구 그냥 구해버리겠습니다. 뒤지려고. 그렇지. 뭐야 이거 로봇 청소기야 뭐야?
나 저거 사고 싶다. <laughs> 바로 올라가서 여자친구 새끼 그냥 바로 그냥 데리고 나와서 그냥 바로 그냥 어? 뭐라고? 2세 계획 있냐고? 그런 생각만 하고 말이야. 바로 올라가서 그냥 구해버려요. 그냥 바로 구해요. 그냥 바로 올라가서 그냥 밑에 가서 다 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하고 와야 되는 건가? 어이? 뭐야? 뭐야? 개미알기야? 새야? 뭐야 이거? 내 퍼즐 하나 훔쳐갔어.
제가 훔쳐가서 다시 가져와야 해.
아, 훔쳐갔다고? 다음에 훔칠게. 그러면 내가 훔치는 거 못해가지고 아주 그냥 도덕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오늘 머리 더 쓰면은 진짜로 깡통이 아니라 진짜 대가리 통통통 통통 비워버릴 수도 있어요. 오늘 주름 다 펴진다 진짜 오늘.
형, 이대로 가는 거야.
오늘 내 주름 다 펴지기 때문에 세이브 있다. 세이브. 아, 여자친구 지금은 없어도 돼. 찾긴 찾을 건데 오늘은 여자친구 없어도 돼. 나 지금 괜찮아. 그만. 여자친구 생긴 거 좀 보자 이 새끼. 귀여워. 근데 왜 이렇게 럭비공 같이 옆으로 그냥 얼굴이 <laughs> 쫙 퍼졌냐 그냥? 나름 매력 있어. 아, 내가 조세프고 여자친구 이름이 베르타야?
여자친구 카레빵맨 아니야?
<laughs> 구하기 싫어졌는데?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